예, 안녕하세요. 무산입니다. 예, 제가 목 상태가 이렇게 좀 좋지 못해서 예, 듣는데 좀 불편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뭐 외우는 공부는 누구나 좀 지루하고 힘들어하죠. 예, 오늘은 그 파자에 대해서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파자에 대해서 간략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 글자는 깨트릴 파자입니다. 이건 글자 자자고요. 예, 말 그대로 돌석자고요. 이건 가죽피자입니다. 예, 글자를 깨트려 가지고 예, 글자 속에 담긴 예, 이치를 살펴보는 겁니다. 과학처럼 이렇게 분석하는 거라고 보면 되겠죠. 뭐 한글로 따지자면은 한글은 이제 모음 자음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기역과 아와 미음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제 한자는 뭐 이백십사 개의 부수가 있죠. 저도 처음에 공부할 때는 이제 부수부터 먼저 이렇게 배웠는데요. 이제 공부하다 보니까 이게 전부는 아니고 꼭 이렇게 먼저 부수를 할 필요가 있겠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자를 예로 들으면요. 자자는 점주자와 덮을 멱자입니다. 예, 그리고 이건 마칠요자, 하늘자죠. 뭐 아들 자자도 있고, 예, 진면자도 있습니다. 이 글자 진면자입니다. 또 여기 보면은 아들 자자에는 이제 정자도 있죠. 오행의 이치로 보면 이제 갑을병정에서 정화도 되고 또 갈고리 걸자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간단해 보이는데요. 사실은 어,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글자 하나를 그냥 하나로만 푸는 게 아니라 여러 글자 같이 상호 협력적으로 풀기 때문에 예, 글자 하나에서 여러 가지 뜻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착할 선자로 간단히 이제 말씀을 드리면요. 이제 빨리 쓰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 마우스를 쓰다 보니까 <laughs> 양해 바랍니다. 말씀 원자가 두 개 있죠. 근데 이 말씀 원자에서 요 글자가 없으면 이게 말다툼할 경자가 됩니다. 이 글자는. 근데 이제 마음이 어질고 착한 사람은 사람들이 이게 다투고 싸우는 것을 이제 보기 싫어하죠. 그래서 이제 선자의 특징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어질고 착한 사람들은 이제 치고받고 싸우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고 중재하기를 좋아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착하게 살면은 길하고 악하게 살면 흉하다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선자에는 길할 기자가 숨어져 있는데요. 예, 밑에 이 글자만 더하면은 기쁠 이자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양자가 남죠.
예, 그래서 이런 관법으로 보면 이제 착하다는 것은 이제 양은 이제 희생제물로 많이 썼기 때문에 희생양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이 기쁠 희자는 예, 기쁘다는 뜻 외에 이제 좋아하다, 즐기다는 뜻이 있습니다. 예, 마음이 어질고 착한 사람들은 누가 이렇게 뭐 착하게 살아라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좋아해서 예, 자신을 희생하길 좋아하고 즐긴다는 거거든요. 기꺼이 자기가 희생하겠다. 예, 그런 마음을 자신이 가지고 있다면 이제 자기 마음이 선한지 악한지를 알 수 있겠죠. 뭐 이제 자기 심성의 그 공부로 봤을 때는 이런 이치로 보면은 예, 자신이 이제 마음을 선하게 쓰고 있는지 악하게 쓰고 있는지 이렇게 알 수 있는 간단한 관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파자는 사실 뭐 수십 가지 기본 관법이 있습니다. 제가 만든 것도 아니고요. 과거 이제 선비들이 이제 많이 썼던 관법이고, 예, 점사적으로 쓰기도 했습니다. 파자점이라고. 지금 맥이 많이 끊겼는데요. 이 파자 하는 데 있어 가지고 한 수십 가지가 있는데 저도 초창기에는 한 스무 가지 내를 썼고, 어, 거기에다가 개인적으로 이제 모든 것이 이제 자연의 이치 속에서 굴러가기 때문에 예, 자연의 이치로 글자를 봅니다. 가장 기본적으로는. 예, 그리고 음양오행, 그리고 주역의 이치, 예, 주역의 이제 팔괘나 이런 기본적인 이치를 많이 활용하고요. 또 한, 한자 속에는 또 숫자가 많다 보니까요. 글자 속에는 예, 천부경의 수리이치가 굉장히 또 중요합니다. 그래서 천부경의 수리이치를 많이 적용합니다. 그리고 뭐 이제 기존에 이제 종교에서 뭐 경서나 중요하게 생각되는 이제 책에서 그 원리를 적용하고요. 뭐 당연히 이제 한문 대사전이나 그리고 국어 대사전을 한두 개씩 참고를 합니다. 또 우리 그 속담도 굉장히 삶의 지혜가 담긴 그 말씀이 많거든요. 간단한 말씀 속에서. 그런 이제 속담의 이치나 여러 가지를 사실 이제 참고해서 글자를 풀기 때문에 에, 이거 전부 다 어떤 관법으로 푼다고 일일이 제가 다 설명하고 넘어가기는 어렵습니다. 예, 그러다 보면은 그 이야기가 너무 길어지고요. 앞선 영상도 너무 길어진 것 같습니다. 제가 좀 과외적으로 이제 부가적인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요. 그래서 이제 좀 듣기에는 제가 해석하는 게 좀 약간 비약적인 부분으로 들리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런 부분은 이제 댓글 올려주시면 제가 뭐 하나하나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파자를 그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문을 공부해야 하는 이유가 저는 파자로 보면은 이런 이치가 있습니다. 뭐 민심은 백성민자를 쓰니까 예, 백성들의 마음, 뭐 대중들의 마음, 요즘으로 보면 이제 에, 여론 정도 되겠죠. 천심은 말 그대로 하늘 마음인데요. 뭐 하늘 마음이라고 하면은 한글로 모를 사람이 없을 건데요. 근데 누군가 하늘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라고 물으면은 좀 대답하시기 어떻, 어떻겠습니까?
뭐 나름의 말씀을 할 수 있을 텐데 천자 이치를 알면 좀 말하기가 편하지 않을까요? 여러 번 앞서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천자에는 사람 인자가 있죠. 이렇게. 예, 그리고 또 두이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자를 이렇게 파자하게 되면요, 이제 사람 인자는 이렇게도 씁니다. 여러 가지 쓰는 게 있는데, 그럼 두이자를 합치면 어질인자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질고 착한 사람의 마음이 천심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인자는 과거에 지금 두이자처럼 획의 길이가 다르지만 예, 일 더하기 일은 이처럼 등식 같다는 등식처럼 획의 길이가 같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만물을 상징하고 또 대표격 아닙니까? 그래서 만물을 자신과 같게 동등하게 보는 마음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을 이제 지공무사하다라고 이제 보는 이치가, 모두에게 평등하다고 보는 이치가 이제 인자로 보면 이제 해석이 되죠. 그래서 인자의 마음이 천심이고 나와 남을 이제 평등하고 공평하게 보는 마음이 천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 편과 네 편을 나누고, 예, 그리고 나한테 잘해주면은 이제 그 사람한테는 좋은 마음을 가지고, 나한테 못해주면은 또 서운한 마음으로 또 나쁘게 대하면은 이제 천심과 하늘의 마음과 멀어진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자기가 이제 만약에 예, 마음 수양을 한다면은 이런 이치로 보면은 사실 천심의 이치로 보면 공부란 게 간단합니다. 사실은 천자도 이제 보면은 이게 공부할 때 공자거든요. 예. 사람 이자가 더해졌죠. 그래서 천심을 공부하는 이치는 이렇게 뭐 인자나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이치로 보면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유가는 또 인을 중시했죠. 또 목생화의 이치는 뭐 역학을 공부하지 않아도 다 한 번씩 들어봤을 텐데요. 예. 오행으로 보면 목은 이제 인에 해당되고요. 화는 이제 예에 해당됩니다. 글씨를 알아보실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예자는 뭐 깊은 이치가 있지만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인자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예, 나와 남을 서로 동등하게 평등하게 바라보는 마음이라고 봤는데요. 예, 나와 남을 이제 동등하게 보면 상대를 당연, 당연히 존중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당연히 상대를 존중하는 예를 표하게 돼 있거든요. 예, 예자를 그냥 간략히 기본만 말씀드리면요. 보일시자에다가 예, 이건 구불곡자입니다. 우리 곡직할 때 곡자. 예, 그리고 콩두자입니다. 이거는 원래 이제 제기를 상징하는데요. 이제 예란 게 원래 이제 신과 하늘과 조상님한테 이렇게 제사를 지내는 뜻이 있기 때문에 이 보일시자는 이제 신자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조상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일시자가 조상조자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뭐 천제나 신이나 조상님한테 제사를 지낼 때는 마음을 경건하게 먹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콩이 구불곡자니까 콩이 굽어 보인다는 거거든요. 보일시자에. 콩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곧지 않죠. 굽었죠, 이렇게. 그래서 굽어 보이는 콩을 보고 굽어 보인다는 거는 있는 그대로의 진실이죠. 예. 그러니까 자기 진심을 있는 그대로를 표현하는 거거든요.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을 담아서. 그래서 뭐 육아에 보면 이런 비유가 있죠. 공자님 말씀 중에서 그 개하고 부모님한테 똑같이 밥을 갖다 드리는데, 예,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이 없다면은, 그 진심이 빠진다면은 개 개한테 갖다 주는 그 마음이나 부모님한테 갖다 주는 마음이 다르지 않다면은 그 예라고 표현할 수가 없다. 인도 그렇고요. 그래서 뭐 이런 이치로서 간단하게 예, 인이나 예에 대해서 그 핵심을 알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보거든요. 뭐 한 가지 이제 예를 들자면은 예, 한문파자의 활용성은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거는 이제 다 보실 필요는 없고요. 제가 예를 드리기 위해서 이제 적은 건데요. 이제 공자님 말씀 중에서 제가 이제 공부하는데 이제 귀하게 여기는 구절을 한번 예로 들어봤는데요. 이 말씀의 핵심은 이겁니다. 그 공자님은 남이 한 번에서 능하면은 자신은 백 번을 노력한다고 했고요. 또 남이 열 번에서 이뤘다면 천 번 노력하겠다. 근데 이 말씀이 사실은 이 성인성자의 아홉째 천간이거든요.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에서 아홉 번째 있기 때문에 임자를 파자에 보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일천천자와 한일자가 남죠. 그래서 앞서 공자님 말씀 이치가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성인이 되는 이치가 예, 범부는 한 번 노력할 때 성인은 백 번, 천 번이고 엄청난 노력을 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임자 하나로 간략하게 성인이 되는 이치를 알 수가 있거든요. 또 같은 이제 성자로서는 성자 관련돼서 여러 글자가 있습니다. 이런 글자도 이제 똑같이 에, 성자인데요. 또 임자를 또 왕자로도 씁니다. 그래서 왕처럼 듣, 듣고 말하라, 네, 이런 뜻으로 볼 수가 있고요. 왕이란 것은 모든 백성들의 이야기를 다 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성인이 되는 이치는 어느 한쪽에 치우쳐서 듣지 말고 공평하게 애로가 있는 사항들을 다 듣고 나서 말하라는 거거든요. 이, 그 귀자가 먼저 나왔죠. 여기 보면 성인성자에. 그리고 입구자가 그 다음에 나오지 않습니까? 예, 모든 백성들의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이야기하라는 거거든요. 그 조선시대 대표적인 명재상이죠. 황희정승도 예, 모든 이야기를 다 듣고 나가지고 제일 마지막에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물론 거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배려가 있는 건데요. 이제 성자에 그런 이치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성자를 보면은 밝을 명자거든요. 이게 보름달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름달은 어두운 밤을 밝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성인이 되면 할 일이 무지 어둠 속에 빠진 사람들을 예, 길잡이가 되고 밝기를 그 자, 중생들의 그 어둠의 바, 그 길을 밝힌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 간단한 글자 하나로 사실 공부의 핵심 되는 거를 많은 거를 얻을 수 있다고 봅니다. 지혜자만 봐도 이 글자가 있죠. 이거는 이제 비, 빗자루, 우리가 마당을 쓰는 비를 뜻합니다. 예, 쓸다란 뜻이 있습니다. 뭐 빗자루로 쓰는 것은 깨끗하게 쓰레기를 쓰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마음심자가 더해졌죠. 우리 마음에서 쓰레기라는 것은 이제 잡념과 삿된 마음이겠죠. 그래서 지혜가 생기려면은 예, 자기 마음을 깨끗이 청소해라. 잡념을 없애고 뭐 그런 간단한 이치로 이렇게 자신이 이제 지혜를 증장시키고 싶다면은 이 글자 하나로 여러 가지를 참고해서 알 수가 있거든요. 아, 뭐 이번 시간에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싶었는데 예, 한 번 더 영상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예, 이제 글자 하나하나마다 간략하게 예, 핵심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꾸 이제 깊이 얘기하려다 보니까 예, 시간도 뭐 많이 초과되는 것 같고요. 그냥 심화까지 얘기하기는 힘들 것 같고 기초적인 예, 이야기 위주로 좀 쉽게 그냥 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만 말씀드리고, 그리고 나중에 조금 이제 영상이 뭐 육 개월이나 일 년 넘어가면은 그때는 좀 깊은 얘기들, 또 주역의 비사체로 비밀스러운 뜻이 담긴 어떤 예언적인 이야기들까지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예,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저도 오늘 예, 더운 날씨에 좀 고생을 해서 그런지 좀 좁은 방에서 이제 <laughs> 한 일 점 오 평 되는 방에서 있는데 그 컴퓨터 열기 때문에 저도 더위로 좀 고생을 했던 모양입니다. 목 상태가 좋지 않았는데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예, 건강하십시오.